안녕 친구들, 오늘도 그랜드 스토리를 같이 공부할 보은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30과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를 공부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핵심 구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열린 토론 한번 내려가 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모습이 기억나나요? 네, 다 기억이 날 거예요. 그 친구들의 이름이 무엇이었죠? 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에게 아주 큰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 성경을 찾아 읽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문제 다 풀어 보았나요? 첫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여러 나라에서 많은 사람이 왔나 봐요. 그럼 사람들이 지금 모인 곳은 어디였나요? 두라 평지였어요. 그러면 거기에 사람들이 무엇을 세웠을까요? 네, 신상의 낙성식을 세웠어요. 신상을 만들어 놓은 후 사람들을 불러 모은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들에게 무서운 표정으로 명령을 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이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풀무불에 넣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에 어떻게 행동했나요? 첫 번째, 고민했어요. 두 번째, 도망갔어요. 세 번째, 신상에 절하지 않았어요. 네, 정답은 3번이에요. 그러면 왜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그들은 왕이 만든 신상을 섬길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들의 모습을 본 느부갓네살 왕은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네, 몹시 화가 났어요.
네, 우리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상 앞에 절하지 않은 세 친구를 보고 화가 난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을 왕의 앞으로 끌고 오도록 명령했어요. 왕에게 끌려간 세 친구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화가 끝까지 난 느부갓네살 왕의 마지막 명령은 이제라도 절을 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는 것이었어요. 그 명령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왕은 세 친구에게 다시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누가 저 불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하고 신상 앞에 절을 할 것을 명령했어요. 우리 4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왕의 명령을 거역한 세 친구에게 느부갓네살 왕은 어떤 명령을 내렸나요? 풀무불에 집어넣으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화가 난 왕은 풀무불을 얼마나 더 뜨겁게 하였을까요? 바로 7배나 더 뜨겁게 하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왕의 명령을 거역하여 풀무불에 들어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을 찾아 읽고 그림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네, 문제를 해결했나요? 그럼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불에 들어간 세 친구들은 불에 타 죽었나요? 아니에요. 그 친구들은 불에 집어 던지려고 붙들고 있는 사람들은 불에 다 타 죽었지만 불 속에 들어간 세 친구들은 털끝 하나 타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를 통해 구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를 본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풀무불 사건 이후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던 세 친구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네, 왕의 사랑을 받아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우리 그러면 3토로 넘어가 볼까요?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어요. 그 결과 하나님은 풀무불에서도 건져주시고 더 높은 자리에도 앉게 하셨어요. 이 친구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풀무불에서 건져주지 않으신다 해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다짐했어요. 나도 이 세 친구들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나요? 아래에 믿음의 다짐판에 뭐뭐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다짐합니다. 판에 나의 결심을 기록해 보세요. 다 기록하였나요? 그렇다면 자신의 다짐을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네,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과 한가를 마쳤어요. 오늘 우리가 다짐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가 같이 다짐했던 것을 꼭 지키며 살아가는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배웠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